화물차 정비 십이 인치 체인렌치로 에어드라이와 오일필터를 교체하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지노기업 외줄렌치 공구는 차량 정비에 든든한 조력자. 십이 인치 체인렌치로 연료필터, 오일필터 등 다양한 부품을 간편하게 탈착하세요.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GHSHOP 구십 도 그리스 커플러는 차량 정비에 든든한 조력자. 견고한 탄소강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보쉬 에볼루션 블랙와이퍼 육백 밀리미터를 파격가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무려 칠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을 장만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차량 배선 점검, 이젠 문제없어요. 전압 측정과 LED 점등 확인을 한 번에 뛰어난 성능의 배선 테스터기를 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일 위입니다. 세인티에프 오일 교환기로 엔진오일, 브레이크 오일 자가 교환. 간편하게 흡입하고 주입하세요. 놀라운 이십이 퍼센트 할인.